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봄이 왔네, 봄이 와. 정말 봄이 왔습니다. 아유, 개나리, 벚꽃, 매화꽃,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꽃들 보면서 여러분 행복한 봄날 보내고 계시는데 우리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기분 좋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월급만으로 미래를 준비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여러분은 투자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아마 주식, 부동산 등을 떠올릴 것 같은데 최근에 엠지세대와 중장년층 중심으로 특별한 투자법이 부흥을 일으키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어떤 것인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엠지세대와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미술품 거래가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미술품 투자에 대한 정보와 도움을 주는 기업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부자들의 취미이자 투자 방식으로 사랑받아온 미술품 투자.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는 물론 거래 시 취등록세가 없어 절세 혜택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미술품 투자에 엠지세대와 중장년층이 주목을 하고 있답니다. 고가인 작품에 어떻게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 건지 국내 아트테크를 활성화시키고 있는 한 회사를 만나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트테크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먼저 작품을 구매한 후 경매를 통해 매각되었을 경우 발생되는 수익을 얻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전시회, 미술관, 방송 등에 전시되거나 라이센스를 활용해 의류나 굿즈를 제작할 경우 발생되는 렌탈비 혹은 판매 금액 등 운영 수익을 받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예술작품 소유권을 다른 사람에게 판매하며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곳과 같은 아트테크 전문 회사라고요.
남녀노소 미술작품에 관심이 있고 원하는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투자하여 저작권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재테크를 재미있게 즐기면서 할 수 있으며.
현재 갤러리에는 강철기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현재 국내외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강철기 작가의 과거 작품에서부터 최신 작품까지 직접 관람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요즘에 다양하잖아. 뭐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주식, 그다음에 부동산 뭐 있는데, 그림은 이제 작가도 물론 어마어마하게 좋, 좋긴 한데 대중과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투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아트테크가 요즘에 대세고 뜨는 게 아닌가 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인간과 자연이 어우러진 환상여행으로 관객들을 초대하는 강철기 작가의 작품들. 오랫동안 지속된 코로나 팬데믹으로 힘들고 지쳤던 일상에 위안과 희망을 불어넣어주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뭐 작가 또한 그 부분에서 많이 노출됨으로 인해서 홍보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어떤 부가가치, 경제적인 것도 같이 가면서 또 다른 작품을 다시 같이 또 접목을 해가지고 그로 인해서 좀 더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차원에서 이 회사들이 많이 생기고 또 그런 회사들이 많이 같이 컸으면 좋겠다. 그래서 작가와 회사와의 같은 윈윈으로 가면 더더욱 좋지 않겠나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림을 본 많은 사람들이 아트테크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강철기 작가님의 오랜 팬으로서 작가님의 전시회를 많이 다녀봤고 또한 강철기 작가님의 그림으로 재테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놀랍습니다. 영광이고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그림에 투자하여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직접 볼 수 있다고 하니 아트테크 하는 재미와 드라마 시청하는 재미가 더해져 너무 좋을 것 같아 이 회사에서 아트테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이처럼 좋은 작품들을 발굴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 좋은 작품들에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을 연결하는 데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낼 예정인데요. 아트테크가 상위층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며 미술 투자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 예술 시장을 넓히고 미술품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해내리라 기대할게요.
자, 봄은 자외선이 강한 계절인 만큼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 야외 활동을 할 때는 챙이 넓은 모자 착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바로 여러분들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였습니다.